예, 안녕하세요. 다시 이용욱입니다. 지금은 어, 사무실에 들어와 있습니다. 아, 지금 보고 계신 그래프는 오늘 광역 밴쿠버 부동산 협회에서 발표한 통계 자료의 맨 마지막 부분, 예, 그래픽 자료인데요. 어, 이 그래픽은 뭐 보시는 분들, 뭐 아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. 보시면 여기 제일 상단 녹색, 파란색, 파란색이 단독주택인데요. 어, 많이 올랐다가 지금 여기 한 삼 개월 가까이 그래도 보합세를 보이고 있죠. 대신 타운하우스, 이 빨간 선이 타운하우스인데요. 타운하우스 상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아주 가파릅니다. 어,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가파르죠. 어, 단독주택과 타운하우스의 가격차가, 어, 타운하우스는 보통 단독주택이 한 평균, 단독주택 평균 가격이 한 육십 퍼센트 수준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, 음, 자금 여력이나 상황이 좀 여의치 않은 분들은, 음, 타운하우스로 몰리고 있습니다. 어, 공동주택이라는 장점도 있고 또 이렇게 단독주택 못지않은 프라이버시도 있기 때문에, 어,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대가족인 경우에. 그래서 지금 현재, 어, Coquitlam 동쪽 끝쪽인 버크마운틴 쪽의 분양 물건들은 뭐 나오기가 무섭게 팔립니다. 어, 분양가는 상당히 높은데요. 물건이 없다 보니까 상당히 높게 팔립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, 어, oldies but goodies, 좀 건축된 지 좀 오래되었지만 넓고 뭐 관리비가 조금 비싸긴 합니다. 아무래도 그런 쪽의 물건들을 고르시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뭐 세게 좋다, 세, 뭐, 어, 어, 아무래도 새 집이 좋다, 좀 작더라도. 예, 그래서, 어, 버크마운틴 지역의 타운하우스는 뭐 좀 교통이 지금 아직도 교통은 조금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많습니다. 반면에 이쪽 쪽으로 넘어오는 경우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물건이 없어서 못 사거든요. 그래서 아마, 어, 조금 다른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타운하우스 리스팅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아주 적절한 시기라고 판단이 됩니다. 어, 상대적으로 콘도는, 콘도는 상승률이 다른 데보다 좀 작습니다. 이유는 분양 물건도 많고요. 어, 뭐 곳곳에서 콘도가 막 넘쳐나는 입장이기 때문에, 어, 조금, 음, 단독주택이나 타운하우스에 비해서는, 어, 좀 열기가 한풀 꺾였다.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더 앞으로 가시면 지역별로 보면 어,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어, 평균적으로 이제 오르는 폭들이 이 아무래도 이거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오르죠. 평균적으로도 뭐 가격 덩치도 크고요. 어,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오르는 지역은 선샤인 코스트인데 삼십삼 점 삼 퍼센트. 물론 뭐 평균 가격은 팔십육만 불이니까 쌉니다. 그 다음에 메이플리지가 삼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. 메이플리지가 백십사만 구천인데요. 이거 대단한 겁니다. 이거, 어, 메이플리지 단독주택이 이렇게까지 오르는 거는 근자에 참 보기 드문 현상입니다. 이게 십 년 평균으로도요, 무려 백사십팔 점 육 퍼센트가 올렸어요. 십 년 평균. 웨스트 밴쿠버가 십 년 평균 칠십오 점 일 퍼센트 올랐는데 메이플리지가 백사십팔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. 이거 뭐 대단한 겁니다. 이거는. 예, 뭐 싸니까요. 아무래도 이거 정도면 단독주택, 여기 Coquitlam 쪽에 단독주택이 평균 백십만 불대인데 거기 가면, 아, 이제 타운하우스가 백십인데 메이플리지 가면 단독을 살 수 있다? 그럼 가는 겁니다. 예, 예. 근데 그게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뭐, 예, 미지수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대로 인기 있다고 그랬죠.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도 위슬러가 이십칠 점 오 퍼센트고 핏메도우 이십삼 점, 아, 이십일 점 팔 퍼센트, 포코 이십삼 점 일 퍼센트, 메이플리지 이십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전부 뭐 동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달마가 동쪽으로 간 이유가, 어, 집값이 싸서 동쪽으로 갔다. 뭐 이런 우스개가 있죠. 예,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, 아, 이메일로 또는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끝!